네, 안녕하세요. 루빅소녀입니다. 오늘은 사랑하자 애소님과 교환후기를 찍어보겠습니다. 일단은 겉샵, 두께샵, 속샵, 두개샵이고요. 이거는 샐러드 파우더. 샐러드 파우더 넣어주신다고 얘긴 들었는데 이렇게 통째로 넣어주실진 몰랐고요. 이거 그릇, 고퀄 그릇. 이것도 고퀄 그릇입니다. 이거 몰드 넣어주셨어요. 이거 조그만한 말이라고 써져 있고요. 휘핑크림 몰드입니다. 네, 좀 보여드릴게요. 그냥 시간이 너무 짧게 되는 것 같아서. 네, 이거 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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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릇입니다. 아이고, 이거 몰드는 직접 꺼내진 않을게요. 다 몰드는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다 아시니까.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 오, 진짜 느낌 좋아요. 어떻게 이렇게 통째로 넣어주실지 몰랐어요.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사랑하자 애소님과 교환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